내가 재직하고 있는 회사의 기자재실에는 비디오 VHS 플레이어가 딱 한 대 남아있다. 나는 그 기계를 쓰는 유일한 교수다. 가끔 수업 도중에 직접 편집한 영화의 장면들을 디자인 주제별로 나누어 보여준다. 한 번은 화면이 흐릿하게 잘 나오지 않아 무심코 손바닥으로 TV 옆면을 탁 쳤는데 그걸 본 학생들은 포복절도했다. 어릴 적 아버지나 할아버지의 행동이 떠올랐을 것이다. 지금은 이 같은 물리적인 터치로 인간과 소통하는 기계는 주변에 거의 없는 듯하다. 효율적인 작동 메커니즘에 따라 버튼만 누르면 기능이 실행되는 스마트한 기계뿐이다. 약간의 손맛이 필요한 비디오 플레이어, 폴라로이드 카메라 LP판, 워크맨 클래식 자동차는 빈티지 정서를 불러일으키는 오브제들이다. 미국에서는 역사 케이블 채널에서 방영 중인 아메리칸 피커스와 전당포 사나이들이라는 프로그램이 꽤나 오래전부터 인기를 끌고 있다. 오래된 앤티크 골동품을 찾고 거래하는 과정을 에피소드로 엮었다. 한국에도 이를 본뜬 프로그램이 있었던 것으로 기억한다. 각종 진귀한 물건을 보는 재미, 흥정 과정에서 벌어지는 밀고 당기기가 인기의 비결이지만 프로그램 흥행에 숨겨진 열쇠는 진행자들의 해박한 지식이다. 미국의 앤티크는 유럽에서 건너온 소수의 진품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쓰다가 방치된 중고품들이다. 하지만 미국인들은 평범한 물건들과 관련된 기록과 내용을 상세하게 기록하고 수집해왔다. 낡고 손때 탄 오래된 물건을 문화의 일부로 존중하는 것이다. 앤티크와 빈티지는 혼용되기도 한다. 굳이 구분하자면 앤티크는 한 세기가 넘은 물건인 반면 빈티지는 수십 년 전의 것이라 할 수 있다. 보통 1930년에서 1980년대까지를 의미한다. 하지만 둘 모두 이전 시대를 이야기해주는 물건 정도로 생각하면 이해가 빠를 것이다. 최근 앤티크와 빈티지를 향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빈티지 뒤에 패션, 사진, 인테리어 등이 붙은 용어가 자주 쓰인다. 과거에 대한 향수가 일더니 관련 제품들이 출시되고 있다. 불편한데 왜 이런 걸 찾을까? MZ세대가 태어날 당시에는 요즘 쓰는 거의 모든 첨단 기기가 이미 세상에 나와 있었다. 이들이 성장하면서 새로 나온 발명품은 별로 없다. 익숙함은 언젠가 진부해진다. 그러니 과거로 눈을 돌린 것이다. 해상도 높은 스마트폰 카메라뿐만 아니라 아날로그 폴라로이드 카메라도 원하게 되었을 것이다. 온갖 음악을 다운로드해 들을 수 있지만 LP를 모으고 공연장이라는 물리적인 공간에서 사람들과 부대끼는 분위기도 그리워한다. 기술이 발달하고 디지털에 노출될수록 한편에서 꿈틀거리는 게 아날로그 정서다. 물건에도 생명이 있다. 생물학적으로 숨쉬는 건 아니지만 나름의 서사를 지니고 있고 새 주인과 장소에 따라 다른 모습으로 탈바꿈하기도 한다. 그러면서 빛나는 건 그 물성이다.
거친 질감의 철물, 폐가에서 구하는 나무나 벽돌과 같은 오래된 재료의 느낌, 솜씨 좋은 장인이 만든 가죽 제품에서 풍기는 질감은 유독 특별하다. 심지어 상업적 목적으로 제작된 플라스틱 제품이나 간판도 정겹다. 하지만 앤티크의 진정한 아름다움은 물건 하나하나가 다양한 과거의 사연들과 결별하면서 축적된 켜의 가치다. 물건 입장에서 보면 어떤 목적으로 누군가에 의해 만들어지고 사용되고 창고 구석에 먼지 쌓인 채 방치되다가 어느 날 발견돼 새 주인을 찾고 낯선 장소에서 새로운 역할로 쓰이는 등 파란만장한 생의 여정을 겪는 것이다. 대한민국에도 한때 앤티크 붐이 일었던 적이 있다. 앤티크가 재테크의 수단이기도 했다. 요즘 예술품 시장만큼이나 뜨거웠다. 당시 성행했던 황학동 앤티크 상점들은 지금은 많이 위축됐다. 찾는 고객은 인테리어 디자이너가 대부분이다. 실제로 이런 앤티크들은 모던한 인테리어와 뚜렷이 대비돼 조화를 이룬다. 주변과 조화롭다. 무질서한 혼합이 아니고 현대적 감각을 아우르는 배경의 오브제들을 잘 배치하는 게 핵심이다. 전통 창호 툇마루 소반 등의 요소를 인테리어에 적극 활용한 인사동의 민가다원이나 뉴욕의 한 식당 곳간이 그 예다. 앤티크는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폐품이다. 과거에 사용되었던 나름의 스토리를 지닌 물건들을 찾아 새로운 공간을 통해 재탄생시키는 건 리사이클이 아닌 업사이클이다. 이는 오랜 기간 먼지 속에 묻혀있던 극작품이 어떤 감독에 의해 발견되어 무대에 오르는 것과 유사하다. 명품 브랜드를 비롯한 일반적인 신상품에 비해 앤티크와 빈티지는 가격도 저렴한 편이다. 아무도 가지지 않은 물건을 소유한다는 의미도 있다. 독특한 물건으로 나만의 스타일을 뽐낼 수 있다. 그런 아이템을 발견했을 때 느껴지는 쾌감도 있다. 물론 지식과 안목이 중요하다. 단지 브랜드 이미지와 유행의 추종이 아니라 공예, 문화에 대한 이해와 역사문화적 가치를 읽고 감상하는 안목이 있어야 당당하게 누릴 수 있는 고급 럭셔리다. 그래서 앤티크와 빈티지에는 정가가 없다. 빈티지에는 무엇보다 내가 그 시기에 열정을 가지고 열심히 살았다는 자기 회상이 담겨있다. 나이키타운이 1970년대 대학의 스포츠클럽을 인테리어 테마로 꾸민 배경에는 성공해서 자녀들에게 나이키 운동화를 사줄 수 있게 된 중장년의 향수를 자극하는 전략이 있었다. 1962년 뉴욕 지하철은 퇴근 시간에 맞추어 한 칸을 바로 운영해 승객들에게 샴페인과 칵테일을 판매하곤 했다. 60주년이던 2022년에는 당시 그 칸의 내부를 전시해 추억을 불러일으켰다. 리스본의 노란색 빈티지 전차 28번은 시민들과 관광객들로 늘 만원이며 파리에서는 미드나잇 인 파리 영화의 주인공처럼 1950에서 1960년대 시트로엥 자동차로 시내를 관광하는 프로그램이 인기다. 이 모든 것은 우리의 마음이 과거로 시간여행을 떠나게 한다. 앤티크와 빈티지는 환경 문제 해결에도 기여하는 바가 크다. 미국의 앤티크 상점에 있는 가구들로 미국 내 모든 가정의 인테리어를 6번 바꿀 수 있다. 일회용품 홍수에 파묻힌 현대인의 일상에 긍정적인 반작용이 될 수 있다.
쓸만한 물건들을 찾아내 윤을 내고 활력을 잃은 오브제를 부활시켜 다른 감각의 용도로 활용하려는 시도는 도시 재생만큼이나 큰 의미를 지닌다. 세상이 각박해지고 이전 세대보다 생활이 힘들어질수록 과거에 대한 동경이 일어난다. 빈티지 유행의 본질은 현실 탈출이다. 현재의 일상에서 벗어나 과거로 돌아가는 것이다. 마치 고전 문학을 읽거나 클래식 영화 한 편을 감상하는 것 같다. 앤티크에 부과되는 이런 감성적 가치는 개인적인 애착과 깊게 연결돼 있다. 빈티지의 미학은 흔히 연관된 미학이라는 표현으로 함축된다. 과거의 어떤 공간이나 물건, 스토리와 추억, 그리고 그와 연결된 감정이다. 동료 교수 한 분은 생전 그를 아껴주셨던 할머니의 책상을 자신의 서재에 간직하고 있다. 그 자리를 늘 자신의 마음에 평온을 주는 신전이라고 표현한다. 앤티크는 이런 것이다. 박물관의 진열품들도 경이롭지만 앤티크와 빈티지가 이야기하는 생활 속의 가치와 추억 역시 소중하다. 그래서 이런 물건들을 소장하고 전시하는 박물관들도 적지 않다. 지금도 전 세계의 앤티크 거리와 시장은 활기가 넘치고 방문객도 끊이지 않는다. 파리의 벼룩시장, 런던 노팅힐의 앤티크 거리, 프로방스의 르시르, 라 소르그의 노천시장은 그 장소 자체가 대표 관광지이기도 하다. 앤티크와 빈티지 중에는 잊힌 지 오래된 것도 사라진 것도 지금까지 자주 쓰는 것도 있다. 그 진가는 과거 어느 시점에 우리가 간직했던 것, 그리고 지금은 잃어버린 것들에 대한 추억에 있다. 앤티크를 사랑한다는 것은 그 물건에 관련된 모든 것, 인간이 남긴 역사와 문화를 사랑하는 것이다.